자, 좋습니다. 여러분의 태도에 따라 악마 교관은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수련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체조부터 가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단상 위로 향해 주시고요. 리센느 고등학교의 교가인 Glow Up 노래에 맞춰서 국민체조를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숙련된 웃으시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다시 악마 다시 변해요. 네. 숙련된 황조교와 최조교가 이 자리에서 시범을 보일 테니까요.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가시면 됩니다. 네. 체조 하셔야지요.
네, 단상 위로 향해 주세요.
저는 멘트 위에서 여기서
교관 잘하시는
아, 잘하죠. 이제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예. 자, 돌랑이들도 여러분 수련회 오셨는데 밖에 계신 돌랑이들도 악소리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됐습니까?
악이라고요.
악으로 대답해야지. 자, 준비됐습니까? 좋아요, 좋아요. 리센느 준비됐죠? 좋습니다. 국민체조 저희 보고 따라하시면 돼요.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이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옆구리. 둘, 셋, 넷, 둘, 둘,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주다. 노잡기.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자, 숨쉬기 합니다. 숨 들이쉬고, 셋, 넷, 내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이쉬고, 둘, 셋, 넷, 내쉬고, 둘, 셋, 넷, 둘, 마지막, 셋, 내쉬고, 심호흡, 들이쉬고, 셋, 넷, 마지막 내쉬고.
아,
여기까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리센느 고등학생 학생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네, 학생 여러분들은 단상 위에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워밍업도 해봤으니 바로 첫 번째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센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단합력을 알아보는 시간, 바로바로 일심동체 게임!
자, 지금부터 노래를 틀어드릴 건데요. 그동안 열심히 춤을 추다가 음악이 멈추면 제시어를 듣고 각자가 생각한 동작을 동시에 취해주세요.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총 3개의 제시어를 드릴 거예요. 한 분이라도 포즈가 다르면 일심동체 게임 실패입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아, 네, 해도 돼.
아, 이거 나도 막 교관에 집어넣어도 돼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노래 먼저 드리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둥글게 둥글게
오케이, 오케이. 긴장하고 계셔야 돼요. 아하. 자, 첫 번째 제시어 미어캣. 하나, 둘, 셋.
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요 정도면 합격해줘야죠.
지훈 교관님 태도가 올바르지 못합니다.
이 정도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 그래도 이 미어캣의 요 손 포즈는 그래서 다 맞았던 것 같아서 일단 첫 번째 문제니까 유하게 넘어가 주자고.
그래요. 말을 좀 쉽게 쉽게. 예.
첫 번째였습니다. 자, 단합력 좋습니다. 리센느고 학생들. 두 번째.
자, 두 번째 다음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돌아 돌아. 오, 두 번째 제시어 갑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포즈. 하나, 둘, 셋. What is that? What is that? What is that? 이거 아니었어요.
땡입니다, 땡입니다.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아니, 근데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두세 명. 와, 아, 야, 야.
<laughs>
아, 제가 보기엔 이 교관으로서 이 아직 MZ력이 부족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 돌라기 분들 알 텐데 기분이 좋아지는 포즈는 이거거든요.
린타 씨, 포즈 보여주세요.
네.
예, 모르세요, 여러분?
골반을 살짝 빼면서 이렇게 이렇게 말에 토달지 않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심기일전 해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 웃지 마.
아, 인타 씨 좋았어요.
좋았어.
아, 좋았어요. 자, 리센느 분들 정신 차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이거 실패하면 실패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주세요. 자, 이번 문제 어렵습니다.
아, 댄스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더 돕니다. 두 바퀴 돕니다. 두 바퀴.
자, 슬슬 옵니다. 왔어요. 자, 세 번째 제시어 드립니다. 다시 만난 세계. 하나, 둘, 다만세. 하나, 둘, 셋.
아이고.
포기하지 마. 그렇죠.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이거는 이게 다시 만난 세계의 안무 중에 이게 있나요?
그럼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죄송해요.
네, 저희 너무 아는 척 해봤고요. 아무튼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 용납할 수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clears throat> 되게 멋지게 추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죠?
아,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너무 멋지게 들었는데 이거 지금 두 문제 틀리시고 한 문제 맞추셔가지고 실패인데 만약에 음악 들려드릴 테니까 요 안무 살짝만 보여주시면 예, 성공으로 쳐드릴게요. 괜찮으세요? 가볼까요? 그럼 노래 주세요.